자기 표현력이 부족한 아이들이 꽤 있어요. 우리 아이는 말을 참 잘하는데요 라고 표현을 하시기도 하시는데요. 말을 잘하는 언어 능력과 나의 감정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자기 표현력은 다릅니다. 안녕하세요, 이임숙입니다. 네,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우리 아이는 잘 지내고 있나요? 네. 우리 아이가 잘 지낸다라는 건 아이의 정서나 그 하루에 해야 될 일들을 잘 하고 있을 때 우리가 아이가 잘 지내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텐데요. 제가 이번에 결국 잘되는 우리 아이라는 책을 쓰면서 이 책을 왜 또 쓰게 됐냐면요. 상담실에 오는 그 수많은 아이들을 만나면서 이 아이는 왜 이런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을까? 그 핵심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? 이걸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아이들을 만나면서 그 핵심 원인이 되는 심리적인 원인을 살펴보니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었어요. 바로 그 중에 하나는 자존감. 네, 자기 스스로를 좋아하고 존중하는, 그래서 나를 돌볼 줄 아는 힘을 자존감이라고 하잖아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우리 아이 자존감이 높은가요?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회성. 네, 친구를 잘 사귀고 혹시 갈등이 생겨도 서로 이야기하면서 그 갈등을 풀어나가는 그런 힘인 사회성은 또 잘 자라고 있는가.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보면서 이 두 가지 내면의 힘인 자존감이 부족할 때 아이들이 심리적인 문제가 발생이 되고요. 현실에서 우리 아이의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핵심 이유는 친구 문제였고요. 그 아이의 내면을 살펴보면은 자존감이 손상되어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었어요. 어떠세요? 우리 아이 자존감, 우리 아이 사회성 잘 자라고 있나요? 자존감과 사회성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는 징후들이 분명히 나타납니다. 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는 우리 아이가 쉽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못해요, 어려워요 이런 말을 자주 하게 되는 경우. 이건 자존감만의 문제가 아닌가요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유치원 상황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친구들이 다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서 뭔가를 하는데 우리 아이 혼자서 난 못해요, 안 해요 이렇게 한다면은 친구들이 우리 아이를 쟤는 왜 못한다고 하지? 쟤는 뭘 잘 못하는 아이인가 봐. 이렇게 부정적인 이미지가 형성이 되면서 앞으로의 친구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두 번째는요. 충동성 조절이 잘 안 되고요. 가끔 공격적인 행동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. 우리는 늘 마음을 좀 조절을 해야 되잖아요. 지금 내가 블럭놀이를 하고 싶은데 선생님이 자, 그거 다 멈추고 이리로 모여보세요. 그림책 읽는 시간이에요. 이렇게 말했어요. 싫어요. 난 지금 블럭 만들 거예요. 딴 거 하기 싫어요. 네. 실제로 상담실에 와서요, 아이들이요. 일부러 그런 약간의 마음의 갈등을 일으키는 과제를 주기도 하거든요. 그럴 때 아이들이 뭐라는 줄 아세요? 싫어요. 나 선생님이 미워. 나 상담 끊을 거야. <laughs> 네.
마치 학원 끊을 거야 하듯이 상담 끊을 거야 이렇게 하면서 저항을 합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는요, 자기 표현력이 부족한 아이들이 꽤 있어요. 우리 아이는 말을 참 잘하는데요 라고 표현을 하시기도 하시는데요. 말을 잘하는 언어 능력과 나의 감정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자기 표현력은 다릅니다. 자, 자존감과 사회성이 중요한 이유는 이제 너무너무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우리는 이 자존감도 좀 낮고 사회성도 좀 부족한 이 아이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할까요? 이게 제일 고민되시잖아요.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해줄 특별 솔루션. 그림책으로 아이의 심리 성장을 도와주는 독서. 그래서 그림책 심리 독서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. 0세에서 3세, 요 시기에 언어에 얼마나 자주 노출됐는가에 따라서 굉장히 우리 아이들의 문해력이나 사고력, 이런 능력에까지 큰 영향을 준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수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. 그림책을 읽고 대화하는 활동을 하면 위축된 아이한테 큰 도움이 돼요, 심리적으로. 그리고 또 그림책을 읽고 토의, 뭔가 의견을 나눈 이야기잖아요. 이런 활동을 했더니 유아의 공감 능력과 자기 조절 능력이 많이 향상된다. 이런 연구도 있고요. 그림책을 통한 상호작용을 했더니 유아의 자존감과 사회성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친다. 혹은 그림책을 활용한 치료 프로그램이 우리 아이들의 공격성 감소에도 큰 도움이 된다. 이런 연구들은 정말 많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그림책 한 가지를 보여드릴게요. 자, <laughs> 제목 거짓말이 뿡뿡 고무장갑입니다. 이 장갑들의 초등학교, 너무 기발한 <laughs> 발상이지 않나요? 장갑들의 초등학교에서 씨앗을 심는 날이에요. 식목일에. 도대체 무슨 거짓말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? 근데 이 제목이 거짓말이 뿡뿡이라는 걸 보니 분명히 누군가가 거짓말을 한 거죠. 자, 누가 거짓말을 했을까요? 네, 주인공이겠죠. 자, 만일에 우리 아이가 거짓말을 했다면 아이의 자존감은 어떨까요? 거짓말을 했을 때 아이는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걱정이나 불안을 느꼈을까요? 만약에 이 거짓말이 또 들통이 난다면 우리 아이는 어떻게 할까요? 이런 걸 짐작하고 책을 읽으면서 찬찬히 아이랑 한마디 한마디 이야기를 나눈 방법이 바로 그림책 심리독서입니다. 자, 그림책 심리독서에서 제가 중요한 7가지 질문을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림책을 읽고요. 첫 번째, 누가 제일 마음에 드는지 아이한테 물어봐 주세요. 보통은 주인공이 제일 마음에 든다라고 말을 하지만요, 실제로 아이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. 내 마음이 가는 인물이 있어요. 주인공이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어떤 인물들이 있어요. 그 인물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우리 아이의 마음과 소통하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. 자, 두 번째, 그 인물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? 인물의 감정을 추측해보는 질문이고요. 세 번째, 모든 감정에는요, 이유가 숨어 있어요.
만약에 어떤 친구를 보고서는 아, 얘는 되게 억울하겠어요 라고 아이가 말을 했다면요. 억울함을 느낀 이유는 뭘까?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겁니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요. 분명히 책 이야기를 했잖아요. 아이의 자신의 이야기가 나옵니다. 내가 유치원에서 경험했던, 어린이집에서 경험했던 속상하고 억울했던 일들을 이 주인공의 마음에 투사를 시켜서 자기 이야기를 결국 하게 되죠. 그래서 이 질문이 바로 우리 아이의 심리 성장을 도와주는 질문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. 만약 이 책은 이제 거짓말에 대한 이야기잖아요. 그래서 너가 거짓말을 한 이 아이라면은 솔직하게 말을 할 수 있을까? 거짓말은 나쁜 행동이고 고쳐야 될 행동이지만 이 아이 마음을 보면 굉장히 걱정되고 불안하고 조마조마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때는 위로도 필요합니다. 자, 너라면 이 아이한테 어떤 위로의 말을 해줄까? 그리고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네, 그리고 이 주인공이나 내 마음이 같은 등장인물에게 어떤 말이나 힘이 필요할까? 이런 질문들이 바로 우리 아이의 심리성장을 도와주는 7가지 심리독서 대화법입니다. 이 이야기를 가지고 아이가 좋아하는 책이라면 7가지 대화법으로 대화를 나눠보신다면 우리 아이의 자존감과 사회성이 쑥쑥 자랄 수 있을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